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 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1회 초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등번호 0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9리 2개의 홈런 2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3루간 빠져나갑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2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초구 되지 못했고요. 주자 뜁니다. 아웃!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주자 스타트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여유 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결국은 고의사구로 내보내네요.
타석의 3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고의사구 사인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두 타자 연속 볼넷으로 2루 1루가 됐습니다. 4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리 17개의 홈런 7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거릅니다. 만루 상황으로 치닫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롯데자이언츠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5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볼카운트 1-1입니다. 1루 쪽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만루. 바깥쪽 빠졌습니다. 155km 빠른 공. 2-2.
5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구자욱이 잡겠다는 신호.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이번 이닝을 본인의 힘으로 막아낸다면 팀에게 기회가 한 번 찾아올 것 같습니다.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7리 4개의 홈런 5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롯데도 만족스럽지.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7리 22개의 홈런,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크볼이 들어왔습니다.
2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세이프.
삼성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죠.
타석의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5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 타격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으로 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6리 초구 때립니다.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센터 쪽에 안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5번 타자 최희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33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33개의 홈런 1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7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9리 22개의 홈런 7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2리 22개의 홈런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32개의 홈런 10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왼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준혁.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쪽으로 쏘아올린 타구.
이게 진짜일 리
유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홈런 다음에 또다시 변화구를 던져서 안타. 초반에 투수가 물리고 있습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다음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우중간 날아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에서 득점. 1타점 적시타. 점수는 4대0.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최희섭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잡았고요. 아웃! 1루에서 아웃. 원아웃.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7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갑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에서 득점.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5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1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갑니다. 뜨고 있습니다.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내야안타입니다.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아웃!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아웃! 타석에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솔로포 이대호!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
2구를 때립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교체하네요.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초구 보겠습니다. 좌측에 아웃! 좌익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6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 1루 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홈으로 옵니다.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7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따라가는데요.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완전히 풀스윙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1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양준혁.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삼성 라이온즈가 9점 초구 때렸습니다.
이게 진짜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다섯 타자 연속 안타.
떠나는 게.
타석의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교체하네요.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연타석 홈런 이대호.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최희섭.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0.